안녕하세요. 아, 제가 여름에 휴가를 못 가가지고 오늘은 어, 제주도로 휴가를 늦게 왔습니다. 네, 롯데 아트빌라 왔어요. 여기가 이제 제주도에서 거의 제일 좋은 빌라라고 하거든요. 제가 핑크스 갔을 때 비오토피아 때보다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와, 하늘이랑 여기 바로 이렇게 바다가 보여요. 너무 예쁘죠? 이제 체크인 하기 전에 이제 여기서 풍경을 보고 있습니다. 날씨가 따뜻한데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어요. 네, 도착했어요. 여기 이제 펜트하우스에서 펜트하우스 빼고 두 번째로 큰 평형대 구십육 평이에요?
응, 구십육 평.
구십육 평이거든요. 네, 승효상 선생님이 지은 데라고 합니다. 입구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생겼어요. 와, 복층이고요. 와, 구조가 엄청 신기해요. 이쪽에 가면은 이 층 거실이 이렇게 펼쳐져 있어요. 뷰가 너무 예쁘다. 이쪽에는 이제 다이닝 공간이 있고요. 어, 여긴 식탁 이제 대형 테이블 한 팔 인용짜리 있고, 이쪽에 빌트인 주방이 이렇게 들어있네요. 어, 직업병으로 <laughs> 주방은 이거 한, 어, 냉장고 포함해서 한 이천오백 정도 생각합니다. 여기 이제 일 층으로 내려가는 계단이에요. 규모가 진짜 크네요. 그러면 여기에 이제 작은 거실이 이렇게 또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테라스. 너무 커가지고 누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어요. 여기는 이제 침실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어, 야외 풍경 즐, 즐길 수 있는 중정이 있고요. 여기는 방이 하나 더 있네요. 여기는 이제, 어, 더블 트윈으로 이렇게 두 개가 있고요. 여기는 화장실이 이렇게 붙어 있어요. 화장실도 진짜 크다. 여기 집이 너무 커가지고, 어, 저희 네 명이서 왔는데 다 각자 한 방씩 차지해서 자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밖에 외관이 예쁠 것 같거든요. 한번 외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은 월풀 욕조도 있네요. 뷰는 이 방이 제일 예뻐요. 작긴 하지만 이쪽에서 보는 하늘이 너무나 예쁘죠? 정원이랑 여기 중정에 있는 이런 약간 개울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것부터 해가지고 너무 예쁘죠? 이야, 예술이네요, 통창이.
그리고 이쪽에 가면은 약간 정원도 이렇게 보이고요. 블라인드를 걷으면 여기 이제 반, 이제 히노키 욕조가 있어요. 네, 히노키탕. 그래서 히노키 냄새가 싹 올라옵니다. 이제 노출 벽돌로 만든 이런 집이, 어, 집 구조 자체가 특이한 것 같아요. 이렇게 원형 저런 조형물이 가운데 박혀있는 게 약간 답답해 보이면서도 특이한 조형물이 되는 것 같고요. 어, 승효상 선생님이 지은 거라는데 음, 약간 이렇게 뭔가 딱딱한 느낌? 직사각 느낌이 많이 나게 지으시잖아요. 여기는 여기 원형 뿔로 생긴 데가 포인트예요. 너무 예쁘죠? 달같이 하늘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laughs> 너무 저희 신났어요. 아, 여기가 굉장히 좋아요. 이제 일 박에 한 회원권 없으면은 한 백만 원 정도 되고요. 회원권이 있으면 그것보다 좀 저렴하다고 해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구십사 평형이고요. 어, 승효상 선생님이 지은 곳입니다. 어, 여기가 도장 마감이 약간 덜 돼 있긴 해요. 이제 세월의 흔적이 보이긴 하는데 뷰랑 이런 것들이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한 번쯤 친구들이랑 가족들이랑 이제 단체 고객, 단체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입버릇이네요. 단체 고객님들이라 그러네. <laughs> 네. 아, 저 휴가 잘 보내고 갈게요.
엄청 인기 많네요.
많아? 어.
오픈하자마자 찾아오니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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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낮에 어, 나중에 막.
엄청 많.